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태안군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태안군 농업기술센터 김승로 식량작물팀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태안군의 병해충 방제 대책에 대해서 들어볼 텐데요. 지난해부터 벼 병해충 항공방제를 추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성과와 앞으로 사업 추진 계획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어, 벼 병해충 방제의 경우 농가 고령화와 일손 부족 등으로 예전부터 농업 현장에서 어려움을 표현해 왔습니다. 이러한 점을 우리 태안군에서 적극적으로 검토하여 무엇보다 벼 재배 농업인의 고령화로 인한 방제 어려움 해소를 최우선으로 두고 업무를 추진하였는데요.
예.
그 부분의 가장 큰 성과가 전국 지자체 중에서 최초로 드론 위주의 벼 병해충 항공방제를 추진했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기존 유인헬기, 무인헬기 방제는 정밀 공동방제의 한계가 있었고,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드론 위주 벼 병해충 방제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예.
물론 넓은 들녘 일부는 무인 헬기가 방제했지만 다랭이 논, 작은, 작은 면적의 논은 드론으로 공, 정밀 공동방제를 추진했습니다. 벼 병해충 항공방제는 이천십팔 년을 시작으로 삼천사백십구 농가 오천구백오십구 헥타를 방제하였으며 이천십구 년에는 사천삼백구십이 농가가 신청하여 만 이천구백십 헥타르에 대하여 방제를 추진하였습니다. 이는 계획 대비 팔십육 점 칠 퍼센트로 대다수 농가에서 방제에 참여하였으며 진심으로 고마움을 표현하였습니다. 또한 공동방제 추진으로 병해충 방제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 년 벼 병해충 항공방제 추진을 위해 사전 준비 작업을 추진 중이며 앞으로 벼 병해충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병해충 피해를 최소화하여 농가 소득 향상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최근 기후변화와 또 교육 확대 등으로 돌발 해충 발생이 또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까?
예, 돌발해충은 한번 발생하면 대규모로 발생하는 동시다발성과 농경과 산림을 오가는 이동 서식의 특성을 지니고 있어 방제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돌발해충인 갈색날개 매미충, 미국 선녀벌레는 농작물의 잎과 가지, 수액을 빨아먹고 배설물을 분비하여 그름병을 유발하고 생육을 저해하여 농산물의 품질 및 상품성을 크게 떨어뜨리게 되죠. 우리 태안군에서는 돌발해충을 조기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적기 예찰을 통해 추진 방제 약제를 배부하여 공동 방제를 추진했습니다.
돌발해충을 방제하기 위해 칠천이백만 원으로 방제약제 팔천팔백칠십 병을 지원하여 돌발해충 발생 우심지역 위주로 유월 초에서 팔월 말까지 공동방제를 실시하여 농작물 병해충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돌발해충을 적기 예찰하고 공동방제를 추진하여 농작물 피해 최소화 및 안정적인 농산물 생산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네. 자, 또 검역 병해충 발생도 증가하고 있다고 하죠. 이 검역 병해충이 정확히 무엇이고 또 방제 대책은 어떻게 세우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검역 병해충이란 국내 유입 시 잠재적으로 큰 피해를 줄 우려가 있고 국내에 존재하지 않거나 국내의 일부 지역에 분포되어 있지만 발생 예찰 사업, 기타 방제에 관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 병해충으로서 금지 병해충과 관리 병해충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금지 병해충은 국내에 유입될 경우 폐기 또는 반송 조치를 하지 아니하면 식물에 해를 끼치는 정도가 크다고 인정하여 당해 병해충의 분포 국가로부터 기주식물의 수입을 금지하는 병해충으로 농림축산식품부령에서 정하는 병해충과 병해충 위험 분석 결과 금지 병해충에 준하는 위험이 있다고 인정하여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고시하는 병해충입니다. 태안군에서는 금지 병해충인 과사, 과수화상병을 조기에 박멸하고 발생 전 예방하기 위하여 육백이십만 원으로 방제약제 삼백오십구 봉을 지원하여 과수 재배농가 이십육 헥타에 삼월 초부터 사월 초까지 적극 방제를 추진하였습니다. 관리병해충은 국내에 유입될 경우 소독 처리를 하지 아니하면 식물에 해를 끼치는 정도가 크다고 인정하여 농림축산검역본부장이 고시하는 병해충입니다. 우리 군에서도 관리 병해충인 열대 거세미 나방이 팔월 초에 사료용 옥수수 포장에 발생하여 팔백오십만 원의 방제 약제를 지원하여 백십이 헥타를 발생 초기에 긴급 방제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군에서는 농작물 병해충 수시 예찰 및 방제비 지원 등을 통하여 농작물 병해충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시간 관계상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태안군 농업기술센터 김승로 식량작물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